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SY에서 히어로 어셈블 캡틴 아메리카와 오토바이 제품인데요. 31피스 제품이고요. SY220A 점핑에서 오토바이가 나오는데, 캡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에는 오토바이 나온 경우가 있는데 요런 오토바이는 나온 적이 없거든요. 레고에서도 비슷하게 저 바이크 시리즈가 있었는데, 레고 6865 캡틴 아메리카 치타우리 전사, 거기 보시면 캡틴 아메리카 요런 오토바이를 타고 나오죠. 나오는데 여기서 막 시리즈를 바꿔버렸습니다. 6858 같은 경우가 아니고 여기 보시면 6866 울버린의 헬리콥터 제품에 보시면 여기 저기 요런 저 바이크가 나오는데 저거를 갖다가 색상만 좀 바꿔서 만든 것 같은데, 뭐 레고에 보시면 다양한 오토바이가 있는데 비슷비슷해 가지고요. 아마 그거 같고요. 자, 스파이더맨 만들어 봤는데 요게 아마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스파이더맨 막 스티커 붙여서 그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자, 뒤에 보시면 뭐 점핑을 해서 되는데, 오, 이렇게 감옥이 멋진 게 들어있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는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제품이면 만약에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 한 4,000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아이언맨이 다 캡틴 아메리카 머리가 헬멧을 쓰고 있는 버전입니다. 이것도 꽤 멋지죠. 자, 오토바이 이렇게 되어 있고 설명도 되어 있는데, 자, 제품보다는 오토바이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그 뭐 히마 같은 데서는 감옥이라고 해서 나오잖아요. 얼음 감옥. 그런 제품들 들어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스는 얼마 안 돼서 요즘 보니까 진짜 국내에 이런 거 탈것 시리즈 별로 좀 안 들어오죠. 단속이 심해서 그런가, 인기가 없어서 그런가. 자, 미니 피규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SY답게 멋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clears throat> 팔 놔주세요. 팔 놔주시고 이쪽 팔도 끼워주시고 손 끼워주시고 손은 짠짜자잔 짠짠짠짠 짜자잔. 자, 이렇게 하시면 자, 미니 피규어가 완성이 됐는데요. 자, 프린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슴 쪽 이렇게 프린팅 잘 돼 있고요. 자, 뒤쪽 프린팅 이렇게 돼 있고, 자, 얼굴을 보시면 좀 못생겼죠? 눈과 눈 사이가 상당히 벌어져 있는데, 요건 이유가 있는 게, 요런 거 저 위에 헬멧 씌울 때 이거를 안 씌우고 이런 비율로 하게 되면 눈이 너무 모여져 있으면 잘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맞추시면, 자, 눈이 딱 맞아서 이렇게 봤을 때는 비율이 훨씬 나아 보이죠? 야, 초점만 잡혀주세요. 자, 이렇게 눈이 딱 초점이 잡혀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헬멧에서 눈이 바깥으로 나오는 제품들은 약간 그 미니 피규어 때 눈이 좀 사시처럼 좀 벌어져 있는 <laughs> 그런 느낌인데, 자, SY에서 뭐 잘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미니 피규어 됐고요. 오토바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게 본체인가요? 자, 여기 본체이기 전에 요게 뼈대구나. 자, 요거 뼈대에다가, 자, 요거 본체를 이렇게 넣어서, 여기 끼우는 부분 여기다가 이렇게 <clears throat> 끼워 주시면, 자, 오토바이가 뭐 간단히 <laughs> 완성이 됐고요. 자, 오토바이 제품이야 뭐 다 그렇죠. 오토바이도 종류도 그러고 보면 참 무진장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자, 바퀴가 왜 찌그러졌죠? 왜 그랬대요?
자, 바퀴 끼워주시고 바이크도 따로 한번 쫙 모아보면 좋겠더라. 자, 그 레고에서 그때는 그 하나하나씩 보여드릴 땐 그게 오토바이 시리즈인지 몰랐는데, 그게 그 시리즈가 한 4-5개 해가지고 오토바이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저겁니다. 이렇게 두면 안 쓰거든요. 안 쓰기 때문에 자, 여기다 끼워 주셔서 이제 오토바이를 세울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자, 오토바이가 세워지겠죠? 세워지고 저쪽도 끼워주시면 양쪽으로 다 세워지는 오토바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워둘 수 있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다가 <clears throat> 요거 하나 이렇게 끼워 주셔서 캡틴 아메리카의 빵패를 앞쪽에 끼워 주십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클래식 바이크라고 그러나 이런 거를 이렇게 멋지게 생겼죠. 자, 요거에다가 요렇게 하시면 이제 벌써 끝난 겁니다. 끝난 거고, 캡틴 아메리카 태워주셔서 조종하시면 되는 거겠고요. 자, 요건 이따 다시 보고요. 자, 뭐 그냥 무기 거치대 같은 그런 건데, 감옥이 들어있다는 게 감옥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자, 6번, 7번은 뭐야. 자, 이쪽에다가 요거 끼워 주셔서 장식을 하나 끼뻘나게 멋있게 해놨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요런 게 하나 들어가네요. 이거 어디다 끼워줘야 돼요? 근데 좁아서. 자, 근데 플라스틱 품질은 뭐 이거 제대로 끼워주는 게 맞나? 맞네요. 이렇게 양옆이 떼어버리는데, 요거 해가지고 뭐 키마 같은 데서는 뭐 감옥 그런 걸로 사용하기도 하죠. 이렇게 하시고, 요거를 이쪽에다가 또 하나 껴주시고, 그리고 이 블록 4개는 뭐야? <laughs> 그냥 이렇게 바닥에 두래네요. 네, 바닥에 두고 뭐 레일 연습하는 건가? 뭐 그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감옥 들어가 있고요. 오토바이 뭐 보시다시피 이런 식의, 자, 앞에 모습이고요. 옆에 모습, 위쪽의 모습, 옆의 모습. 자, 캡틴 아메리카 오토바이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어울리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벤져스에 나온 게 아마 이런 거 아니었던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 요런 게 그 빨간 게 또 이쁘긴 이쁘죠. 커서 또 이렇게 나왔으니까. 예, 요건 그때 울버린이 타고 있는 자전거랜다. 오토바이 바이크인 것 같고, 뭐 비슷한 제품은 많으니까요. 자, 하여튼 이런 제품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정의를 위해 싸우러 갑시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